학부 사 학년하고 그다음 대학원 학사과정 이 년 동안 여기 연세대학교를 다녔고, 그다음에 그 미국에서 돌아온 후에 삼십이 년간 여기 연세대학교 교수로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기회도 있었고 연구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모교이고 연세대학이 좀 더 큰 좋은 대학으로 발전하기를 원하고, 그래서 약간 조금 기부를 해왔습니다.
어, 기부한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아, 내가 뭐 크게 도와준 것도 없고 어, 뭐 원하면 하시라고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우리는 프라이버, <laughs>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그 뭐 부부 사이였기 때문에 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했고, 또 대학이 지금 자율성을 더 가져야 되는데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. 이거 기부금도 많이 내야 되고 학교에다가 뭔가 학교 발전을 위해서는 결국 돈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그 좋은 기계라든가 첨단 과학과 모든 그 장비도 다 필요한데 학교가 발전하려면 정말 기부금 많이 받는 제도로 좀 자율성을 줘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했어요. 사실 또 해외 학교들은 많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.
아, 그때 우리 다닐 때는 상당히 모든 사람이 어려웠어요. 많은 사람들이 가서 아르바이트 같은 걸 했고 또 장학금 받아서 학교 다니고, 그래서 여기 그 많이 뭐 지금처럼 활발하게 놀 시간도 없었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약간 부러워요, 학생들이. 예. 그래서 그 기회를 잘, 좋은 기회니까 그 기회를 잘 살리고 좀 큰 사람으로 위대한 학자나 그런, 그런, 그런 사람이 되는 건 되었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. 학생 생활을 즐기고 자기 전공에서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.
좋은 인구, 좋은 학생, 좋은 인재, 이게 나라 발전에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 싶어서 이거는 뭐 많은 사람이 관심 가질 일이라고. 대학 발전이나 물론 모든 교육기관이 다 중요하지만 어, 특히 연대 정도 되면 글로벌 대학으로서 더 많이 발전할 수 있게끔 기금도 많이 내고 또 학생들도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정말 세계, 세계에서 가장 좋은 혜택을 받은 학생들로서의 자부심 그런 거 가지고 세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.